안녕하세요, 시아입니다. 오늘은 리본이 달린 예쁜 리본 티슈 케이스를 떠주도록 할게요. 자, 저는 라벨도 달아서 완성을 해봤고요. 자, 밑에서부터 이렇게 떠서요. 위에서 당겨서 여밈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줄 거예요. 여밈 부분에 이렇게 티슈를 빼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바다 컬러와 배색 컬러로 만드는 리본 티슈 케이스 뜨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본 티슈 케이스 뜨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실과 바늘 준비해 주시고요. 저는 낙양모사의 코코넛이라는 실을 사용을 할 거고요. 컬러는 두 개를 준비해 주시면 돼요. 바다 컬러랑 배색 컬러 이렇게 준비를 해서 뜨개를 할 거고요. 바늘은 칠 호 코바늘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을 한 가닥 잡아 주시고요. 바닥을 먼저 떠줄 건데요. 바늘로 열여섯 개의 사슬코를 만들어 줄 거예요. 실에 뒤에 바늘을 넣고 당긴 다음 돌려주세요. 교차된 부분을 왼손에 엄지랑 중지로 잡아주시고요. 실을 걸어서 나와줍니다. 쭉 당겨주시면 이렇게 사슬 시작하는 코가 만들어졌어요. 열여섯 개의 코를 만들어 줄 건데요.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개의 코를 이렇게 쭉 만들어 주셨으면 사슬 세 개를 떠줄 거예요. 자, 한 개 긴뜨기를 할 거라서 기둥코를 하나, 둘, 셋, 세 개의 사슬코로 기둥코를 세워줄 거고요. 자, 얘가 첫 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방금 세 개의 코를 뜬 그 앞에 있는 사슬코는 바탕코가 되고요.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개수로 치면 사슬 네 개는 띄우고요. 그 다음 다섯 번째 사슬코에 뜨개를 진행을 할 건데요. 바늘에 실을 감아서 다섯 번째 사슬코에 바늘을 집어넣습니다. 실을 걸어 나와주시고요. 자, 이렇게 바늘에 지금 세 개의 코가 걸려 있어요. 한 개 긴뜨기를 할 거라서 실을 걸어서 두 코 빼고요. 다시 실을 걸어서 두 코 빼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첫 번째 한 개 긴뜨기 코가 이렇게 떠졌어요. 자, 나머지 여기 남아있는 열네 개의 사슬코에 모두 한 개 긴뜨기를 뜰 건데요. 자, 요 다음번 사슬코 사슬 가운데 바늘을 넣고요. 실을 걸어 나옵니다. 자, 한 개 긴뜨기 떠주시고요. 자, 쭉 떠줄게요.
이렇게 마지막 사슬코까지 한길긴뜨기를 쭉 떠주셨으면 이렇게 열여섯 개의 코가 모두 떠졌어요. 첫 번째 코는 기둥코가 되고요. 나머지 열다섯 개는 한길긴뜨기로 쭉 떠줬어요. 자, 그대로 편물을 이렇게 돌려서요. 이 단을 뜰 거예요. 자, 자, 첫 코는 항상 기둥코 세워주시고요. 세 개의 사슬코를 했습니다. 실을 감아서요. 지금 첫 번째 코 떴고요. 두 번째 코에 바늘 넣어서 한길긴뜨기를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떠주시면 기둥코는 이렇게 사슬 세 개 기둥코가 첫 번째 코가 되고요. 두 번째 한길긴뜨기. 이렇게 해서 쭉 한 코당 하나씩 한길긴뜨기를 떠주시면 돼요. 지금 이 단 뜨고 있고요. 저희가 바닥을 총 팔 단까지 떠줄 거예요. 지금 여기가 일 단, 여기가 이 단 이렇게 해서 쭉 떠주시면 되고요. 팔 단까지 뜨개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팔 단까지 모두 떠주셨으면 바닥이 완성이 되었어요. 자, 이제 이 옆면을 떠줄 건데요. 여기서 바로 뜨개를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코 부분에서는 한 코당 하나씩 해서 총 열여섯 개의 코를 떠줄 거고요. 모서리에는 한 코를 더 떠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쪽은 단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 한길긴뜨기 단이 이렇게 있죠? 얘는 한 단에 두 코씩 해서 여기도 동일하게 열여섯 코를 떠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기둥코 사슬 세 개 해주시고요. 자, 이게 얘가 한 코가 될 거고요. 이 단에 두 번째 코를 떠줍니다. 그래서 단에 지금 두 코 떠줬고요. 자, 그 다음 단에도 두 코를 떠줍니다. 계속 한길 긴뜨기로 진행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한 단에 두 코를 떠줬어요. 또 그 다음 단에도 두 코. 이렇게 해서 한 단에 두 코씩 쭉 뜨개를 진행해서 열여섯 코의 코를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열여섯 개의 코를 떠줬고요. 이렇게 돌려보시면 또 코 부분 떠줄 거예요. 여기 처음에 사슬코 만들어서 일 단을 떠준 거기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한길긴뜨기가 떼어진 코가 보시면 이렇게 이쪽 반 코가 이렇게 남아있어요. 저희 사슬코 만들어서 사슬의 가운데 부분에 바늘을 넣어서 한길긴뜨기를 이렇게 해줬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나머지 반 코가 이렇게 남아있어요. 이 부분에 한 코당 하나씩 떠주시면 돼요. 저희가 모서리 부분에는 코를 하나 더 떠준다고 했었죠?
저희 여기 사슬코 올라간 바탕코에도 코를 떠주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 한 코를 더 뜬 다음에 바탕코가 서 있는 바, 그 사슬코에도 코를 떠줍니다. 자, 그 다음 코도 보시면 이렇게 반코 남아있죠? 여기에 바늘을 넣어서 뜨개를 쭉 진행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코도 남아있는 반코에 바늘 넣어서, 그래서 이쪽도 총 열여섯 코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길긴뜨기로 열여섯 코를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삥 둘러서 떠주도록 할게요. 마지막 코에도 열여섯 번째, 자, 여기 쭉 모서리 하나 뜨고요. 여기 코에 하나씩 해서 열여섯 번째 코까지 떠줬고요. 자, 처음 떴던 코까지 쭉 돌아왔어요. 저희가 이렇게 돌아서 뜨개를 진행했죠. 근데 첫 번째 뜰 때 저희가 여기 단에 두 코만 뜨고 모서리 한 코를 뜨지 않았어요. 그래서 마지막 코에 모서리 하나 늘려주는 코 하나 더 떠주시고요. 그 다음 첫 번째 여기 첫 코 기둥코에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단을 마무리 했습니다. 옆판에 지금 일 단을 떠줬고요. 자, 이 단부터는요. 앞코 걸어뜨기를 할 건데요. 이제 첫 코는 항상 기둥코 세워주시고요. 두 번째 코 한개 긴뜨기 떠줍니다. 그 다음 코도 해서 쭉 세 개의 코를 만들어줍니다. 여기서는 패턴이요. 세 개의 한길긴뜨기와 앞코 걸어뜨기 한 코 이렇게 떠줄 거예요. 지금 세 개를 떴죠? 기둥코랑 한길긴뜨기 두 개에서 총 세 개의 코를 뜬 다음엔요. 자, 걸어뜨기를 해줄 건데요. 요 코가 그 다음 코예요. 이 코에 바늘을 원래는 저희가 이렇게 놓죠. 네, 걸어뜨기는 이렇게 코 전체를 걸어서 떠줄 거예요. 그래서 앞단 코에 이렇게 옆으로 바늘을 넣어 주시고요. 실을 걸어서 빼주세요. 그 다음 한길긴뜨기 동일하게 떠주시면 돼요. 자, 걸어뜨기 하실 때는 살짝 여유 있게 코를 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떴고요. 그 다음 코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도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 지금 두 개 있고요. 세 번째 한길긴뜨기, 자, 이렇게 세 개를 떠준 다음에 다시 걸어뜨기 해줄 거예요. 그 다음 코가 이 코예요. 여기 코에 이렇게 가로지르도록 바늘을 넣고요. 걸어서 놔줍니다. 한번 쭉 빼줬어요. 그 다음 한개 긴뜨기. 이렇게 해서 세 개의 한개 긴뜨기, 걸어뜨기 하나, 세 개의 한개 긴뜨기, 걸어뜨기 하나, 이렇게 해서 쭉 돌아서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코에 걸어뜨기까지 쭉 하면은 지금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쭉 떠줬어요. 이 단을 떴고요. 이번에도 첫 번째 코에 빼뜨기로 단을 마무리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단을 쭉 떠봤는데요. 자, 이 단부터 십삼 단까지는 이렇게 쭉 진행해 주시면 돼요. 세 개의 코를 한 개 긴뜨기 뜬 다음에 네 번째 코는 앞단 걸어뜨기. 이렇게 해서 세 개의 코를 떠준 다음 걸어뜨기를 해주시면 이렇게 선이 이렇게 좀 약간 이렇게 튀어나오죠. 볼륨감 있게. 자, 이렇게 해서 이 단과 마찬가지로 쭉 떠주시면 됩니다. 자, 동일한 패턴으로 십삼 단까지 쭉 떠줄게요. 자, 이렇게 십사 단까지 쭉 떠주셨으면 이제 컬러를 바꿔서 떠줄 건데요. 일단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신 다음에 바꿔줄 실을 가지고 옵니다. 배색 실을 가지고 오셨어요? 조금 여유있게 잡아주시고 다음 뜨기를 진행할 거예요. 빼뜨기 했고요. 하나, 둘, 셋, 세 개 사슬뜨기로 기둥코를 세워줍니다. 자, 그 다음 바뀐 실로 그대로 또 뜨개를 진행해 주시면 돼요. 한 개 긴뜨기 두 개 더 떠주시면 기둥코를 포함해서 세 개의 코가 떠졌고요. 세 개의 코를 뜨고 나시면 걸어뜨기 코예요. 걸어뜨기를 떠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배색 실로 뜨개를 진행합니다. 한 단 떠줄 거고요. 삥 둘러서 뜨개 진행해 주세요.
자, 십오 단 배색실로 이렇게 다 떠주셨으면 마무리, 단에 마무리 해주시면 되고요. 빼뜨기로 마무리 해주고요. 자, 이제 무늬뜨기를 떠줄 건데요. 제일 마지막 단이에요. 자, 이번 단에서는 사슬코를 하나만 해서 짧은뜨기에 기둥코를 만들어줍니다. 자, 첫 번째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 사슬을 하나, 둘, 셋, 세 개를 해줍니다. 자, 그리고 한 코를 띄고요. 지금 원래 짧은뜨기 여기 첫 번째 코에 떴어요. 그 다음 코는 띄워주고요. 한 코 띄우고 그 다음 코에 다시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해줄 거예요. 또 사슬 세 개 뜨고요. 한 코 비우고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면 이렇게 무늬가 떠지게 돼요. 한 코 걸러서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 사이에는 사슬 세 개씩 이렇게 해줬고요. 짧은뜨기 코와 코 사이에는 한 코씩 비워줬어요. 이렇게 해서 삥 둘러서 무늬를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떠주셨으면 이렇게 한 코를 띄우고 나면 첫 번째 코가 나와요. 마지막까지 이렇게 떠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바로 빼뜨기를 할 차례인데요. 이거 마지막 단이기 때문에 돗바늘로 깨끗하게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 자, 실을요 좀 여유있게 잘라주시고요. 돗바늘에 끼워줍니다. 이렇게 해주셨으면 첫 번째 짧은뜨기 코 있어요. 그 짧은뜨기 코를 이렇게 통과시켜 줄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렇게 사슬 있죠? 이쪽으로 통과를 시킨 다음에 그대로 방금 실이 나왔던 사슬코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남은 실은 안쪽으로 넣어서 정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얘는 블랙 컬러라서요. 블랙 컬러 실 안쪽으로 숨겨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 정리해 주셨으면 잘라주시고요. 실 모두 정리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마무리를 모두 해주셨으면 리본을 연결을 해줄 건데요. 자, 리본은 양쪽으로 할 거라서 두 줄 필요하고요. 한 줄의 길이는 팔십오에서 한 팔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게 조금 여유있게 준비를 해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해서 리본을 끼워줄 건데요. 일단 방금 뜬 티슈 케이스를 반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래서 한쪽 리본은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나올 거고요. 반대쪽 리본은 반대쪽에서 이렇게 지나갈 거예요. 자, 자리를 잡아주셨으면 리본을 통과해 보도록 할게요. 자, 리본 통과는요, 저희 배색단 십오 단 있죠. 십육 단은 저희가 이렇게 무늬를 떴고요. 이렇게 이렇게 무늬를 떠줬고요. 그 전단에 보시면 한길긴뜨기 단이에요. 그래서 그 단에 한 코당 하나씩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끼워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한 코 통과시키고요. 다음 한 코 통과시키고 이렇게 한 코당 한 번씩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리본을 끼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한 코 밑으로 들어갔다가 위로 갔다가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이렇게 해서 쭉 연결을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 이쪽에 들어갔기 때문에 반대쪽으로 돌아서 동일한 쪽으로 이렇게 나와주시면 돼요. 쭉 끼워줄게요. 이렇게 한쪽 끈 끼워줬고요. 자, 반대쪽 끈도 방금 이쪽 끈이 통과한 자리 그대로 통과하면서 대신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구멍은 완전 반대쪽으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양쪽에서 이렇게 잡아당길 수 있도록 끼워줄게요. 자, 이렇게 리본 다 통과시켜줬고요. 저는 라벨도 한번 달아봤어요. 자, 이제 티슈에 끼워줘 보도록 할게요. 티슈 준비해 주시고요. 저는 여기 끼워줄게요. 자, 바닥을 이렇게 놓고요. 여기다 이렇게 씌워줄 거예요. 이렇게 바닥이 잘 맞도록 씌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씌운 다음에 리본을 잡고 당겨주시면 이렇게 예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진입해 주시고 양쪽에 리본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리본 티슈 케이스가 완성이 됩니다. 저희가 리본을 좀 여유 있는 기장으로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늘어지도록 이렇게 살짝 늘어지게 해주시면 더 예쁘거든요. 그래서 리본은 좀 여유 있는 길이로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쁘게 리본으로 마무리를 해주셨으면 완성이 되었고요. 이쪽은 저희 라벨도 한번 달아보았어요. 자, 이쪽은 라벨이 안단 쪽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예쁜 티슈 케이스 만들어 보았고요. 예쁘게 만드셔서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